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어요. 패키지도 특이한 것 같아. 로고 빡 있는 거는 언제나 인기템이거든요. 이게 뭐 같아요? 어떡해, 진짜 눈물. 소비요정의 소비도시. 안녕하세요정. 7월이에요. 7월 되면은 근데 보통 여름휴가를 늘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쵸? 근데 오늘 산 아이템들은 여름휴가는 무관해요. 월간 소비의 묘미는 원래 꼴린대로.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이거예요. 이거 어떻게 읽을 거예요?
YL YL.
<laughs> 영리영리라는 브랜드고, 제가 여기서 4개를 사봤어요, 반지를. 아, 이렇게? 아, 눌러. 이렇게 패키지가 되어 있어요. 패키지도 특이한 것 같아. 여기서 대표적인 반지부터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반지. 특이하죠? 우리가 사랑하는 제니 씨가 영리영리의 반지를 찾더라고요. 이런 반지들이 사실 끼다 보면 어떤 게 불편하냐면 자칫 너무 볼드해서 딱딱하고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얘는 하나도 안 불편해. 너무 좋은 것 같아. 위에 이 보석은 유리라고 해요, 유리. 여름에 이런 거 해가지고 목걸이랑 이것만 하고 나가도 흰 티에 너무 예쁘다? 하나는 따로 왔는데 얘가 왜 따로 왔나 싶었는데 얘가 이 중 제일 비싸서 따로 온 것 같아요. 얘가 <laughs> 4만 얼마? 뭐 48,000원? 뭐 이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진주의 모티브를 한 어떤 구슬 같은 거에다가 위에는 까메오예요. 흰 셔츠 같은 데다 진주 목걸이 해주고 이런 반지 하나 끼고 이렇게 나가주면은 기품이 있어 보이잖아요. 이 정도 가격으로 뭔가 포인트 줄 수 있는 아이템으로 저는 영리영리 반지 강추. 두 번째 아이템은 젊은이의 감성이 있어요. 7월을 맞아서 이제 이런 걸 한번 입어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하는 브랜드예요. 읽기 어렵게 만드는 게 묘미인가 봐요. 그죠? 좀 어렵지 않아요? 피브비? 포지티브 할 때 포지티브 안에 있는 철자 중에 PIV만 합치고 lovey 해서 좀 사랑스러운 사람을 얘기하는 거에 앞에를 빼고 B에서 합쳐서 피브비래요. 여기는 선 바이저가 될 수도 있고 제 생각에는 골프 클럽이 될 수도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이 피케티를 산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. 바로 이 부분인데 골프를 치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여기 티꽂이, 티를 잃어버리거나 놓을 데가 없어서 주머니에 이렇게 딱 넣거든요. 근데 얘는 이런 실용성을 살려가지고 여기에 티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더라고요. 넥라인도 보통은 피케가 이렇게 붙어서 버튼다운으로 내려가는 형식으로 돼 있는데 캐주얼함을 좀 가미하기 위해서인지 벌려놓고 round neck이랑 요거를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합쳤더라고요. 얘도 마찬가지네요. 이렇게 그냥 브이넥 티셔츠였는데 얘는 카라를 붙여서 골프웨어로 손색 없게 만든, 얘는 6만 원대에 샀던 것 같아요. 핑크색 티. 여기는 자기 로고 딱 받고 양쪽으로 이렇게 다르게 버디와 이렇게. 근데 이런 아이디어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즘에 이런 브랜드들 보면서 진짜 많이 배워요. 피브비 제가 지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. 월간 소비에 빠질 수 없는 샤넬이 있어요. 제가 이거 산 지가 작년 가을에 샀어요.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얘도 막 너무 딱지가 뭐냐면요, 이 포장도 약간 낯설죠?
그러네요.
까면 아실 거예요, 이제.
벨트예요. 나 벨트 깐 적 있나? 샤넬 벨트 깐 적 없는 것 같은데?
에르메스는 있어요.
에르메스는 있어요. 샤넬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샤넬 벨트고요. 이렇게 로고 빡 있는 거는 언제나 인기템이거든요. 사이즈는 아마 75부터 85 정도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5, 6, 6, 7, 7 이 정도 느낌이겠죠? 이게 다지 뭐 얘는 뭐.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 <laughs> 도무지 떨어져. 100만 원대. 일반적인 샤넬 가격이 100만 원대예요. 여기에 가죽 대신에 진주로 돼 있죠? 그런 거 300만 원 넘어요. 이런 건 진짜 우리 뭐 아래 위로 힘 안 주는 옷들 입었을 때도 이렇게 로고 하나만 해도 괜찮은 느낌이 들잖아요. 옷 전체를 샤넬로 바꿀 수 있는 게 브로치나 벨트의 힘인 것 같아요. 두 개의 안경을 보여드릴 거예요. 비슷한데 비슷하지 않고 튀는데 튀지 않음. 저 친한 언니가 골프를 같이 갔다가 그 언니가 맨날 이걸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언니 너무 예쁘다고 했더니 다 감동적으로 집으로 선물을 보내줬어요. 그래서 맨날 그 언니한테 예쁘다고 하려고요, 뭐든. 얘는 20만 원대 초반 정도로 알고 있고요. 이렇게 생긴 안경이에요.
센데?
세 보이죠? 쓰면 안 세 보여요. 그게 대박이에요. 이렇게. 야, 약하지 않아?
센데?
이거 되게 심플하지 않아? <laughs> 이게 그래서 골프 치면 이게 흐르거든.
네.
근데 얘는 잘 흐르지가 않아. 딱 붙어, 이렇게 느낌이. 또 옆에도 예쁘죠? 그럼 이거는 진짜 센지 안 센지 봐요. 이거는 갤러리아에서 구입한 <laughs> 한국에서의 가격은 67만 원? 보잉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다리는 일명 호피무늬 느낌인데 얘는 거북이 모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. 거북이 등껍질 같은. 여기에 핵심은 여기에 있어.
그거 뭐예요? 그거 뭐예요?
이게 뭐 같아요? 여기에 햇빛이 차 들어오잖아.
오.
쓰면 되게 멋있어요. 멋있죠? 이거 이렇게 하고 머리 이렇게 딱 묶고.
아이씨, 가로수길이야.
셀린 그 컬렉션, 그 런웨이 컬렉션 있잖아요. 언제까지 할까 궁금하다고 했잖아요. 그 스테디움 시즌의 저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. 다시 나왔어요. 얘는 미디움 사이즈가 있어요. 미디움을 buy를 한 거예요. 안에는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. 얘는 진짜 예뻐. 화이트 컬러는 얼굴 확 살아 진짜.
없으면 뭐예요, 살 수가.
커버나 사면 되잖아요. 아, 우리는 커버나 커버. 아이. <laughs> 셀린은 사실 좀 그렇죠. 65만 원인데.
65만 원.
뭐 이게 특별한 소재는 아니잖아요. 그죠? 65% 폴리에 35% 커튼. 마지막 아이템은 소비도시에서 본 적이 없는 아이템이 하나 등장해요. 프린트 그림이에요. 프린트 그림. 너무 예뻐 샀어요. 요즘에 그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리빙에 관심 많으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. 이런 프린팅된 그림들은 기분 따라 바꾸기에 괜찮은 그림들인 것 같아요. 사이즈 베리에이션은 되게 여러 가지였어요. 만약에 뭐 소자, 중자, 대자가 있으면 저는 한 중자 산 것 같아요. 이 40, 50은 이케아 같은 데 가도 프레임 많으니까 걷다가 이거 꺼가지고 장식해놔도 좋을 것 같고, 그림이 느낌이 저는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이 누구야? 칼! 우리가 사랑하는 칼이 여기 있고, 이 부분은 누구일까? 코코 샤넬일까?
그거 아니야? 그 둘 다 이제 하늘나라 가서 만난 거 아니야?
아, 그렇네. I did it well, didn't I? 이렇게 물어보는 거 보니까 그렇네. 그리고 칼 여기에 이렇게 체크 표시가 돼 있어. 얘가 말하고 있는 거지. 헉, 이 그림 되게 멋있다. 이것까지 생각 안 하고 여기에 반해서 그냥 샀거든요. 이거 울 것 같다, 그죠? 왜냐면 <laughs> 하늘나라 가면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. 나 갑자기 눈물 나.
누구 만나고 싶어?
어떡해, 진짜 눈물 나.
눈물 나면 안 돼.
그냥 침실에, 화이트 침실에다가 딱 하나 걸어도 너무 예쁘겠죠? 심지어 가격이 얘는 10만 9천 원이었습니다. 7월에 어디가?
휴가 가지.
휴가에게 가잖아.
그지?
휴가 거기 가지.
어, 그치.
너에게 간다. 너에게 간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, 정.